그러면 프리킥 2탄이냐 이게?
궁금증 2탄. 그 선배님이 공을 항상 축구공을 차시잖아요.
나는 당연히 축구선수가 축구공 차죠. 말갱이도 차고. 네.
<laughs> 그래서 사람 머리까지 <laughs> 한번 하셨으니까 이번에는 정말 여러 가지 공을 차서 막을 수 있을까.
공만 찬 건 아니에요. 예. 잠깐만, 저번에는 여러 신발이고 이번에는 공의 종류라.
네, 저희의 그 항상 그 바람의 운이 좀 안 따르는 분이 계시잖아요. <laughs>
통편집은 면해야지.
됐다, 됐다, 이번에 됐다. 맞바람이다. 맞바람이다. 맞바람. 아, 앞바람이었네.
정수야, 방송을 힘들게 하는구나.
네, 김용대 선수 오셨습니다.
편집의 왕 김용대 씨구나. 야, 편집왕, 편집왕. 오늘도 약간 바람의 기운과 편집의 느낌이야.
네.
저쪽에 하면 안 될까? 이거 맞바람인데?
그날 그 통편집 된 날 이후로 약간 지금 상태가 조금 다리 상태가 안 좋으세요, 지금?
내가 너무 많이 찼어 그날.
나도 많이 찼어 지금.
근데 또 그래서 진짜 오늘은 날씨도 좋고 또
너 오른발 길어졌어 지금. 아, 바람 왜 이리 불어 지금 맞바람.
이 시간에 이제 저희 터치플레이를 사랑해 주시는 저희
애기 등장해.
아니 이거.
애기, 야, 애기야, 예,
안녕. 너 찰래?
반가워.
고마워.
이거 시작 한번 해볼까요? 그러면 네, 시작해 보시죠. 가시죠.
시작해보시죠.
네.
가시죠.
애기 안녕.
고마워.
이천수입니다. 네, 슈퍼스타.
오케이, 피스! 이미선, 아니, 매니저입니다.
아, 왜 자꾸 이름을 얘기하냐고. 방송 욕심이 많냐.
원래 이미선이에요.
매니저예요. 당신이 이미션인 거 궁금해 하질 않습니다.
이미션 아니고 이미선입니다.
아, 미국 갔다 와서 그래. <laughs> 오케이. 뭐야, 이거 첫 번째예요?
첫 번째는 럭비공이에요.
아.
럭비공 도전!
야, 그래 긴장된다.
와! 야, 뭐, 아니, 타이밍도 안 떠. 뭐야, 저 사람. 이거를 똑같은 옵션으로 이제 그 유강, 우리 동생한테 한번 쳐보겠습니다.
유관 선수가.
진짜 똑같이. 도전!
똑같이.
와! 와!
뭘 똑같이 얘기해! 똑같이 차라고 저쪽으로!
야, 사각이었는데요.
<laughs> 어? 맞춰줘. 나는 잡았어 저거. 잡을 수 있어 저거. 어?
그러면 다시 김용대한테 한번 차겠습니다. 진짜 아파.
배구공 도전!
도전!
오!
오, 야. 뭐야, 이거.
이상해 씨.
이거 가긴 가.
손이 좀 불쌍하다.
네, 아니, 안 가잖아, 저기까지.
아, 테니스공.
이게 진짜한테 승부다. 도전!
아! 아우. 아, 예, 이거 차면 발로 차지 마세요. 위험합니다. 자, 도전!
탱탱볼 도전!
카를로스.
<laughs> 이거 진짜 웃겨.
어?
<laughs> 거의 각도.
<laughs> 카를로스. 카를로스. P90. 오, 이거 튀기네. 오케이. P90 도전! 재미없다니까? 너가 하면 재미없다고.
제가 하니까.
오케이! 오케이!
대박!
오늘 준비했는데, 야, 준비했는데, 어?
왜 이렇게 이렇게.
와.
와. 그래서 저도 준비했어요. <laughs> 수세미 도전!
세미수. 어.
<laughs> 펼쳤다! 펼쳤다! 저기 쥐가 한 마리 있는데요, 쥐가.
그러니까,
쥐 빨리 버려요. 쥐.
이건 당신 다이어트 할 때 하는 거 아니에요?
짐벌입니다. 짐벌 도전.
아, 다이어트가 필요하신 것 같은데, 지금.
아, 그 얘기 좀 그만하세요, 진짜.
도전!
종이 인형이다.
야, 오늘 준비 많이 했네.
와, 축구공 도전!
오, 야. 깜짝 놀란다. 너 지금 왜 이렇게 쉽게 막어? <laughs> 아니, 뭐야, 왜 이렇게 쉽게 막어?
근데 인간적으로 저기서는 내가 막아야지.
아, 그래? 가운! 가운! 출발! 출발! 가운! 2대1! 가운! 던져! 피노!